잡고 진입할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
카운터 없이, 카운터 없습니다. 바로 가야 돼요.
진입
Go go.
3, 2, 1 갑니다. 쳐다보 조심. 자, 현재 위치에서 주차하겠습니다.
좀 더, 좀 더 뒤로.
아, 여기서 할게요.
네.
아, 이거 마나번 좀 많이 맞았구나. 미안합니다. 조금만 땡길게요.
도적 쿨기 올려. 도적이 먼저 쿨기 올려.
현재 위치 주차. 자, 여기서 제가 한 바퀴 돌게요.
네, 올려. 쿨기 다 올려요. 복수 부위.
네, 반대로 돌게요. 죄송합니다.
탱커 힐 좀 더 줘요.
그냥 최소 미리 올릴게. 자, 이동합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고생하셨습니다. 해제 좀 받으세요. 어?
아.
아이고, 씨. 일단 접속하세요. 접속해 주시고요.
자, 일단 로데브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로데브 앞으로 이동.
이거 우리가 어그로를 갖다가 다 일일이 불러줄 수가 없어요. 딜러들은 자기 어그로를 보고 딜을 하세요.
자,
죽음 가운데 죄송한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죽음이라.
접종하겠습니다. 접종하세요, 다들.